어, 깜짝이야. 어. 와, 얘 또 어디서 가발하시는 분 모셔왔네. 어디서, 여의도에서 오신 거 아니야?
아, 왕십리에서 왔습니다.
어, 왕십리 모르겠네. 어, 예, 예, 예.
전에도 쓰셨죠?
가발을 워낙 많이 썼죠. 이, 이게 부분 아니야, 지금.
이게 부분,
부분인데 이게 숱이 너무 촘촘한데? 이게 나랑 안 어울리지, 안 맞지.
여기. 박새로이 머리, 박새로이 스타일.
예?
저희가 박새로이 머리랑 차은우 머리 준비해달라고.
차은우 어떤 거예요, 차은우? 차은우는 나랑 좀 맞겠네, 이거. 이, 이 머리 되겠습니까? 이- 이렇게, 이렇게 내릴까요? 왜요? 왜 한숨 쉬어요? 머리가 없진 않아요, 제가.
예.
예. 어, 얼굴을 재. 아, 아, 아. 아, 아. 됐죠. 한번, 아, 볼게.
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야, 볼게. 그래. 어떻게 괜찮아요?
여기를 죽여야 돼, 여기를.
이상하진 않은.
그거 안 이상하다니까.
아, 오!
제가 두상이 커가지고, 여 선생님이 가져온 거랑 안, 뭐라고요?
예, 좀 두상이 크시네.
지금 이렇게 해서 뭐, 이렇게 뭐 듣는.
아, 약간 고개 이렇게 들면.
음. 누구야? 박로이? 박새로이? 박세로 뭐 해달라는 사람도 있어요? 가발로?
없죠, 아무래도. 가발 쓰시는 분들은 무난한 머리 있죠?
네. 예, 예.
예.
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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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, 박새로이 같아요, 진짜. 어울린다. 괜찮아요. 젊어졌어요.
예, 이렇게만 멋있었으면 진짜 소원이었겠다, 나는. 아유, 더 마음에 드는데? 이거 하나 합시다.
결정하셨습니까?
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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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써보자, 이거, 이거, 이거.
이건 전체 가발인데.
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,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, 이게, 이게. 이렇게 다니면 사람들이 모르지. 모르지, 이렇게 사진 안 찍을래?
예?